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쿠키런으로, 마술이 아니라 쿠키런으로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비트맛 쿠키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비트맛이라고 하면은 음, 일단 여기 있네요. 이렇게 화살 젤리를 모아 석궁 훈련장으로 들어간다. 석궁 훈련장에서 석궁으로 화살을 발사해 과녁을 맞출 경우 과녁 점수를 획득한다. 당연히 명중을 맞춰야 되겠죠? 그리고 일정 시간 개수를 이렇게 젤리, 화살 젤리를 모으면은 훈련장에 들어간다고 하네요. 정말 신기하군요. 버튼이 석궁 버튼으로 버-, 바뀐다고 하네요. 슬라이드 버튼이. 그러면은 보통 게임 기준으로 오른쪽이겠죠? 그러면은 오른쪽에 등장하는 과녁을 맞춰서 화살을 발사하면 된다고 하네요. 일단은 쿠키는 그렇고요. 일단 펫은 새싹 비트고요. 젤리와 아이템을 쿠키에게 전해준다고 하네요. 일단은 레벨이 아직 낮아서 잘 모르겠지만 비트 물약 아이템이랑 당근 젤리를 주온다고 하네요. 일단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경기로, 아, 훈련소로 한번 가보죠. 자, 일단 여기서 일단 전에 조금 플레이를 해봤는데 여기 그 출시컵이 지금 좀 화면을 줄일게요. 여기 이 출시컵이 아직 십칠 일 남았는데 에메랄드 일 등급이거든요. 일단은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보물은 일단은 태고의 천둥북, 평화의 비둘기 만주, 슈퍼 자이언트 강낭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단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Let's go party tonight. 이건 참고로 미스터 아재 겁니다. 오, 이렇게 과녁이 나오네요. 과녁이 황금 과녁이랑 그 그냥 일반 과녁이 나오는 것 같은데, 오! 어, 일단 일반 과녁 같은 경우는 점수가 황금 과녁보다 낮은 것 같네요. 일단 비둘기 먹어주고요. 오, 생명 물약.
어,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 일단 게임 방송을 시작한 게 처음이긴 하지만 구독과 좋아요를 일단 눌러주시고요. 어, 생명물약. 오, 어, 확실히 점수가 높은 것 같네요. 황금관역이. 여기가 일단 분홍색이랑 할, 노란 게 나오고요. 어, 지금 조금 잡다한 소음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학교기 때문에.
야, 방송
오, 거대화 아이템. 음.
은순아 구독해준대. 구독해줄게. 이름 뭐야?
어, 그냥 지금 하시는 거는 그, 그냥 애들이 말하는 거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를 눌러달라는 것 뿐이고요. 일단은 플레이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는 히바님처럼 뭐 박으면은 조금 그 뭐 박으면은 뭐 먹고 하는 거 그런 컨텐츠도 해볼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은 음, 오, 보너스 타임. 음, 음, 음. 아, 진짜. 아, 여러분들 일단은 알파벳 젤리 천오백 개 먹기 정도는 아직 컨트롤을 못한 것 같고요. 음, 일단은 젤리가 커지게 하는 보물입니다. 세 번째 보물 강낭콩은. 그 강낭콩을 일단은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오, 왕곰 젤리가 엄청 거대해지네요. 어, 일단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고,
채널 이름이 뭐야?
일단은, 일단은 그냥 이런 쿠키네요. 일단은
후원해줄라 했는데.
일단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일단 점수는 좀 많이 오르네요. 일단은, 일단 여기까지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요. 나중에 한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